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창세기 삼십오 장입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세겜성에 있을 게 아니라 지금 가야 될 때가 있죠. 바로 벧엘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어, 도망갈 때 꿈을 꾸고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 위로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고요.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주세요. 그래서 야곱이 내가 당, 다시 무사히 벧엘로 돌아오게 되면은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당신께 십일조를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벧엘로 가야죠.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얼굴을 피하여서 도망갔던 때에 너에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랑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제 너희 중에 이방신을 다 버려라, 그리고 정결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일어나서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자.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단을 쌓으려 하노라 이렇게 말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모든 이방신들을 다 주고요. 그 다음에 아마 이방신을 섬겼을 때 쓰였을 것으로 보이는 귀걸이들을 야곱에게 다 주게 됩니다. 이것들을 이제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세겜 근처 상수리 이거 뭔가 눈에 익지 않습니까? 이게 왜 눈에 익냐면요. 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처음 도착했을 때 그곳이 바로 세겜 땅 모래 상수리 나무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에 익은 겁니다. 그도 어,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해서 하란에 머물렀었잖아요. 그 아버지가 늙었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죽은 다음에 하란에서 세겜 땅 상수리 나무에 도착했는데 지금 야곱도 똑같은 거예요. 하란에 있었잖아요. 그 라반이 하란, 그 밧단 아람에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하란에서 똑같이 출발해서 지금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여기에 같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아브라함은 이곳이 처음 하나님의 약속의 땅, 그 도착한 장소였는데 야곱은 여기다가 모든 이방신들을 묻어버리는 거죠. 뭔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들이 발행하였으나 음, 하나님이 그 사면의 모든 고을들이 두려워하게 만들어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벧엘로 어, 이제 무사히 가게 해주셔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야곱이 약속, 서원했던 게 그거죠. 내가 벧엘에 다시 무사히 오면은 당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위기인, 위기인 이곳을 이렇게 무사히 지나가는 거죠. 왜 추격을 할 만했냐면요. 이거 전번에 봤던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시므온과 레위가 칼로 하몰과 세겜 그리고 그곳에 있는 남자들을 모두 다 죽였죠. 왜냐하면은 누이인 디나가 강간을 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뿐만 아니라 이제 노략질도 하고 다 그래요. 그래서 야곱이 이것 때문에 시므온과 레위한테 이렇게 말하게 되죠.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어, 내가 죽게 될 거다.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랬는데 음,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보호하시면서 이렇게 음, 그들이 벧엘에 이르게 됩니다. 벧엘에 이르게 되고 단을 쌓고 그 다음에 그곳을 엘베델이라고 불러요. 벧엘은 하나님의 집, 엘베델은 벧엘의 하나님 이렇게 됩니다. 음, 왜냐하면 이곳이 어, 그 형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갈 때 하나님이 그에게 거기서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 겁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게 돼요. 그리고 그곳 상수리 나무 밑에다가 장사를 지내게 되고 이름을 알론바굿이라고 하는데요. 알론바굿은 슬픔의 상수리라는 뜻입니다. 어, 오늘은 좀 히브리어가 많네요. <laughs> 자, 넘어가겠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의 평화, 평야. 예, 또 히브리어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 한번, 아, 지나가겠습니다. 밧단 아람에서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세요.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이젠 야곱이 아니다. 야곱은 발꿈치라는 뜻이죠. 그리고 또 히브리 속담에 발꿈치라는 것이 들어가면은 뭐, 뭐 야비하다, 속이는 자다, 뭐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부르지 않고 너는 이제 하나님을 겨루어 이긴 자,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다. 너는 이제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말하시는 거죠. 근데 이거 전에 이미 받았잖아요, 야곱이요. 그 어떤 사람하고 밤새 씨름해가지고 엉덩이 뼈가 위골되고 탈골된 거죠. 그래서 이제 축복해주고 가십시오. 못 갑니다. 그러니까 어, 네 이름은 이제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야곱은 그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라고 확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의 얼굴. 그렇게 불렀는데 그게 천사인지 하나님인지 확실하지 않은데 여기서는 하나님이 확실해요. 왜냐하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나님을 겨뤄 이긴 자라고 이렇게 이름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생육하며 번성하라, 번성하라 이렇게 복을 내리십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릴 때마다 하셨, 하나님이 하셨던 이 복, 어, 천지창조 끝난 다음에 어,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러셨고요. 그 다음에 또 노아의 홍수가 끝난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는데 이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 너의 자손을 인해서 너의 자손이 많아지리라 그랬는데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이제 야곱에게 이렇게 전해지는 거죠. 그 복이. 그래서 새로운 시대가 또 열리는 겁니다. 이제 언약 백성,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 새로운 시대에 어, 야곱을 통해서 이렇게 그 복을 또 받는 겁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죠. 국민인, 국민과 많은 국민이 네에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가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준 땅을 너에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면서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이삭이 물려받고 이삭이 받았던 복을 이제 이스라엘이 받은 겁니다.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이제 떠나 올라가시고요. 야곱은 그 하나님과 자기가 말씀하시던 그곳에다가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다가 이게 액체로 된 헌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걸 붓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 기름을 또 붓습니다. 기름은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도 부었었죠. 그때를 기억나게 합니다. 어, 하나님이 자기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어, 벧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제 벧엘에서 또 출발해서요. 에브랏에 굉장히 가까이 오게 되는데 라헬이 산통이 온 거예요. 라헬 요셉 하나밖에 못 낳았었죠. 하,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여자. 그리고 요셉이라는 이름의 뜻도 하나를 더 달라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히브리어로요. 진짜로 하나님께서 더 주시는데 이제 근데 난산을 해버려요. 그리고 어, 산파가 이제 두려워하지 말아라. 지금 너가 아들을 낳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근데 결국에는 죽어버려요. 죽기 바로 직전에 이름을 어, 라헬이 그 새로운 아들을 베노니라고 불렀습니다. 베노니는 어, 나의 슬픔의 아들 뭐 그런 뜻이 됩니다. 근데 야곱은 이 베노니라고 하지 마, 않고 베냐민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베냐민은 뭐 오른쪽의 아들, 오른손의 아들 뭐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또 혹은 남쪽의 아들이라고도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베냐민 지파가 나중에 남쪽에 위치하게 되죠. 이제 라헬은 죽고요. 그 에브랏은 일단은 베들레헴 길에 있습니다. 베들레헴하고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거기서 장사를 하게 되고 묘비를 세우게 돼요. 그리고 이제 에델의 망대를 지나서 장막을 쳐고 그곳에 있게 되는데 그 땅에 있을 때 르우벤이 이 장자 아닙니까? 장자인 르우벤이 어, 빌하, 그러니까 계모, 아버지의 첩하고 같이 자버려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것을 듣게 됩니다. 음, 나중에 이것 때문에 어, 르우벤이 장자권을 뺏기고 그 장자권이 요셉에게 가게 됩니다. 그게 역대상 오 장에 나오게 돼요. 오 장 일 절 이 절 보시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요셉이 장자의 복을 받았기 때문에 요셉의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지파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배의 복을 받은 거죠. 장자의 복이기 때문에. 그래서 두 지파가 들어오게 되고 어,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시몬은, 시몬 지파는 유다 지파에 복속돼 버리고요. 흡수돼 버리고, 그 다음에 레위 지파는 어, 형제들 중에 흩어져 버리는 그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땅을 못 받는 거죠. 근데 창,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했기 때문에 그들이 제사장의 복을 받았지만 그 저주가 취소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땅을 못 받아요. 자, 야곱의 아들들은 이렇게 열두 아들이고요. 이들은 이제, 어, 몇 명 이렇게 그 시몬이라든지 레위라든지 그런 변화, 뭐 에브, 에브라임, 므낫세 그런 변화는 조금 있지만 어쨌든 이 열두 아들을 기본으로 이 지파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에 가게 되는데 이삭에게 가요. 이삭이 아직 안 죽었어요. 옛날에 죽으려고 해가지고 축복 뺏고 도망갔는데 거기서 또 이십 년이나 있다가 와가지고 지금도 또 시간이 좀 흘렀는데 아직도 안 죽었어요. <laughs> 어, 그 헤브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삭이 나이 많아 죽게 되고, 어, 아들인 에서와 야곱이 같이 장사를 지내줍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저번에 확신을 했던 거가 뭐냐면은 야곱이, 어, 에서가 나의 땅으로 와라 그랬을 때 분명히 속이지 않고 갔었다라고 제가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있는 거죠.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